한 번만 더 질러볼까요? 안녕하십니까, NCT 태용이라고 합니다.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너무 만나고 싶었고 여러분들의 열정 덕분에 무대가 한층 더 재밌어진 것 같습니다. 혹시 재작년에도 오신 분 있나요? 오, 꽤 많군요. 밖에 많이 추웠어요? 지금도 추우세요? 혹시 더우신가요? 제가 더 덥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땀이 많이 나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우선 TY TRACK Remastered에는 새로운 곡이, 여러분들이 모르는 곡이 등장을 했죠? 어떠셨나요?
아, 귀여워.
네, 이번 콘서트는 저의 첫 콘서트였죠. TY 트랙을 리마스터해서 음악, 무대, 그리고 퍼포먼스, 그리고 저의 비주얼까지 모든 요소를 업그레이드해서 준비해봤는데요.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도 정말 색다를 겁니다. 네, 앞서 보여드렸던 새 곡은요, Locked and Loaded라는 곡이고요. 두 번째 곡은 스키라는 곡입니다. 어때요? 첫 번째 곡이 좋아요? 두 번째 곡이 좋아요? 자, 첫 번째 곡 소리 질러! 두 번째 곡 소리 질러! 확실히 두 번째 곡이 <laughs> 아, 물론 두 곡 다 사랑한다라는 의미겠죠. 네. 아, 사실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정말 설렜어요. 여러분들의 이 시즈니봉, 눈먼봉을 정말 보고 싶었거든요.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 일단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 정말 실망시키지 않을게.
정말 내가 준비한 만큼 그리고 의지가 가득한 만큼 정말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즐겁게 해줄 테니까 다들 요시요시 <laughs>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네, 그러면 이어서 다음 무대로 가볼까 하는데요. 다음 무대는 좀 잘 불러야 돼서 호흡을 조금만 더 가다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옷도 한 번만 갈아입을게요. 감사합니다. 후! <laughs> 볼 게 없어. <laughs> 볼 게 없는데요. <laughs> 네, 어느 정도 숨이 다 골아진 것 같으니까 다음 곡으로 가볼까 하는데요. 다음 곡은 우리 시즈니들을 생각하면서 작년에 썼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해줄 또 노래들로 가득하니까 메시지에 집중해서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은 머메이드입니다.